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현재 리얼바디짐 오류점에서 운동하고 있는 김민석입니다.
혹시 운동을 도전하게 된 계기나 그런 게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. 제가 원래도 몸으로 하는 운동을 되게 좋아했어요. 과거에 바이애슬론이라고 해가지고 스키 타면서 사격하는 것도 했었고 육상도 했었고, 근데 제가 몸이 급격하게 안 좋아지다 보니까 그 운동을 그만두면서 동네에 있는 헬스장을 다 찾아봤어요. 다 찾아봤는데 마지막이다 하고 전화했던 데가 리얼바디짐이었거든요. 근데 거기에서 흔쾌히 받아주셔가지고.
수상하실 때 가장 먼저 떠오르신 분이
네. 사실 제가 부모님이 안 계세요. 고아예요. 네, 고아여서 제일 먼저 떠올랐던 분은 진짜 저한테 기회를 주신 바디짐 대표님하고 트레이너 쌤하고 제일 먼저 떠올랐고요. 제가 이게 되게 꿈이었거든요. 도전을 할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 제일 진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네.
도전에 대한 모든 사람들을 응원하는 응원 메시지 같은 게 한마디만 해주신다면.
네. 네. 도전이라는 거는 말로는 쉬운데 행동으로는 어려운 것 같아요. 근데 어려운 걸 이겨내면은 그게 실천이 되잖아요. 실천을 함으로써 조금 더 그 도전이라는 거에 가까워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뭐가 됐든 진짜 사소한 거라도 어느 누구한테는 집에서 방 밖으로 나가는 게 도전이거든요. 너무 두려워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어요.